다시 물류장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현무암 들어오는 게 요즘 현무암 항에서 나가는 게 너무 싸서 항 출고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뭘 좀 일 빼러 왔다 가는 거고, 오늘 영상은 경계석입니다. 다시 저희가 올해 경계석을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혜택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 현장을 먼저 찾는데 저희가 파레트 출고를 하다 보니까 왜 파레트 출고인지 요 설명을 다 한번 해드리려고 했어요. 저희가 요즘 진짜 기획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 29만 7천원에 회원님 골프채, 그 골프공, 이 골프공, 그 다음에 집게, 그 다음에 골프 가방, 요거를 29만 7천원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기획을 해서 하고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더 중요한 거 있죠. 특수 신소재 그립이라고, 요 그립이 시중에 35,000원입니다. 그립 교체 비용까지 해서 요게 기본적으로 바꿔서 나갑니다. 요 그립으로 장착이 돼서 나가는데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치기 쉬운 골프채죠. 그리고 카본, 요거는 그냥 증정품이에요. 처음에 물건을 사시면 이게 자꾸 고장 날 수가 있어서 처음에 한 한 달 정도 쓰실 수 있게 카본 패드 요걸 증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4종 세트에다가 증정품 카본 패드까지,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잠깐 같이 광고를 넣어드렸어요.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저희가 이번 주 22일 날 토요일에 3시, 2시 반부터 청춘 노래방 대회를 합니다. 회원님들이 모여서 노래방 노래하면서 이제 대회하는 건데, 그냥 제 활동의 일부분이죠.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에 오시는 분들은 오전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후 2시 넘었으면은 무슨 뭘 해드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때 손님들이 많이 와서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처음에 저희가 경계석 영상에 하는데 그 전에 요 강아지, 이게 강아지 이게 큰 판에다가 이만한 큰 판에다가 강아지 모양을 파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돌이 있던 거죠. 이걸 다 그라인딩 합니다. 이게 누가 하신 거냐면 라이브 때 가장 많이 도와주시는 분 있잖아요. 큰돌담님이에요. 제주도에 계신 분인데 이건 제주도 돌로 만든 거예요. 제주도 돌로 만들어도 그러니까 강아지 디딤석을 만들었는데 제가 이게 쓰일 곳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원래는 그냥 바닥에 깔려고 한 건데 깔려도 되지만 이거보다도 구석구석 이렇게 세워놓으면요, 이렇게 또 좌우로 있어요. 이 강아지 이게 구석구석 세워놓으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세워놔도 되고, 이게 앞뒤로 마주보게 되어 있어요. 또 한 놈이 요게 요거죠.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 거예요. 눈까지 요렇게 마주보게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너무 예쁜 어떻게 보면 조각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가 39,000원이에요. 39,000원인데 저희가 대부분의 중에 한 10% 정도는 뺍니다. 어차피 회사로 와서 직원들이 팔고 송장 쓰고 수금하고 해야 되니까 일부분은 빼는데, 큰돌담님이라고 라이브 때 가장 많이 와서 도와주시잖아요. 그분이에요. 그분이 만드신 거고, 예전에 요걸 무료 드림하라고 저희한테 갖다 줬던 것도 있죠. 이게 이번에 라이브 때 그때 남은 건데 아마도 이번 22일 노래방 때 이것도 좀 나눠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요 강아지 요거는 밑에 전화번호 넣어드릴 테니까 그 전화번호를 하시고, 제가 광고해 드리는 건 뭐냐면 여기서 하나씩 39,000원에 사셔도 되지만 제주도에서 직접 가공을 해서 전화하셔서 필요하신 거 있잖아요. 뭐 정원이나 이런 꾸밀 때 필요하신 조각 같은 거 직접 전화하셔서 이렇게 필요하신 거 성사하시면 되고, 원래는 돌담 쌓는 엔지니어예요. 그래서 돌을 너무 예쁘게 쌉니다. 그래서 돌담이 필요하시거나 그러면 큰 돌담님한테 문의하시면 돼요. 오늘 영상에다 잠깐 이걸 넣고 싶어서 넣었고요. 이번 주 저희가 이제 행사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그거 양해해 주시고, 이번 주 목요일 라이브에 해태상 드리는 거는 뽑기로 해요. 이번 주 뽑기입니다. 지금까지 지정으로 몇 번 해서 뽑기로 합니다. 목요일 오후 7시 30분에 라이브도 기대해 주십시오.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요게 100에 100짜리도 지금 들어왔습니다. 물건 요즘 이건 신포천석이라고 저희가 하는 게, 돌은 이제 신포천석이라고 국내에서 가장 좋죠. 깨끗하고 검은 줄 없고, 그다음에 흑점이라고 이만한가 검은 점이 없고, 그래서 요즘 현장에서 많이 유명해지고 있고, 요게 이거 집중적으로 오늘 설명드릴 거는, 저희는 지금 우선은 현장을 찾잖아요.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이나 이런 걸 지었어. 아니면 타운하우스 지었는데 건재상들은 저희랑 조금 안 맞아요. 건재상들은 아무래도 저희랑 막 조금씩 조금씩 나가야 되는 게 아니니까 파레트로 나가야 되니까. 그런데 건물 같은 거 짓고 이제 현장이 있는데 자기 현장에서 한 경계석이 6, 7개 더 받아도 상관없는 현장들 있잖아요. 그런 현장들 위주로 저희가 싸게 이 항에서 지원해 드리는 거니까. 근데 한 파레트가 예를 들어서 이것만 해도 한 파레트가 이렇게 크잖아요. 근데 저희가 반 파레트라고 요 단위도 출고를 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한 파레트 단위고, 그 다음에 요 반 파레트를 또 만들어서 대신에 여기서 이거를 잘라서 몇 개 몇 개 팔진 못해요. 항에서 싸게 받으시는 현장은 다 이렇습니다. 요것도 200에 250만 해도 예를 들면은요, 이게 이렇게 네 줄이잖아요. 네 줄에 20개다 그러면 요거 세 줄 15개 단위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단위를 줄이는 게 반파레트 단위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현장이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반파레트만 이렇게 묶어옵니다. 10개짜리. 요걸 집중 설명을 드려요. 200에 250은 10개예요. 20개에다가 이게 너무 많아. 만약 예를 들어서 단위가 안 맞으면 그러면 요 단위는 10개 단위로 묶어오는 거고, 요 단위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 3, 18, 18개죠.
그러니까 원래는 42개인데 한 팔레트에 반 팔레트 단위를 만들어서 현장에 한 번에 나갈 때 현장에 팔레트를 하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거 3개 줘 이러면 우린 너무 힘든 게 이 밴딩끈을 다 끊어야 돼요. 전부 다 끊어서 3개를 하고 또 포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천상 원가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팔레트 단위로 나가는 이런 현장들 위주로 저희가 싸게 드리니까 현장 자기가 집 짓고 있든지 타운하우스 짓고 있든지 전원주택 짓고 있든지 할 때는 저희한테 싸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밑으로 전화하시고, 건재상들은 전화한 다음에 물어보십시오. 건재상이나 이쪽 업종 하시는 분들은 회사로 전화해서 그거 뭐 도매 하면 따로 연락을 해드리니까, 건재상들은 그래서 저희랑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는 현장, 정말 필요한 현장 위주로 저렴하게 맞춰 나가는 시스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요게 반팔레트예요. 18개, 150 by 50은 이게 18개 있고 200에 250은 10개, 10개 단위로 사가시면 됩니다. 20개, 10개, 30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 가시면 되고, 100에 100은 원래 한 팔레트가 100개 들어있죠. 근데 50개 단위짜리도 만들어 오니까 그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현장 경계석이 필요한 현장 주시면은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고 받으시면 됩니다. 형님, 경계석이라고 하면 토목코리아가 대한민국의 경계석을 거의 끌고 왔지요. 25년 전에. 그래서 그때 이전에, 이 야드 이전에, 지금 예전에는 이게 다 저희가 하던 경계석 야드예요. 여기는 저희가 국가한테 분양받은 야드인데, 경계석을 하다가 이게 너무 힘들어서 잠시 멈췄다가 요즘 경계석을 다시 하는데, 제가 이번에 가서 광산을 다시 찾고 깨끗한 경계석을 다시 찾아서 천천히 경계석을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일부 임대를 해준 땅이고요. 그리고 경계석 얘기를 하면 지금 경계석이 밑에서 샤먼이라는 밑에 쪽에서 오면 조금 흑점이라고 합니다. 검은절. 경계석의 가장 큰 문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검은 점 있잖아요. 이게 흑점이라고 그래요. 여기 있고 이렇게 이런 검은 점들이 되게 많은 돌을 씁니다. 건축 판재를 못 쓰는 돌을 써야 되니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거 보면 이게 우라라고 해요. 물을 묻히면 팍 표시 나는데 제가 그냥 있으시고 물을 한번 묻혀 볼게요. 자, 이걸 우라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 우라가 있지요. 요즘 현장들이 대부분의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근데 경계석은 한편으로 조금 감안을 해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은, 좋은 건 다 판재를 써요. 이런 건 판재, 이런 우라나 흑점 있는 거 판재 쓰면 큰일 납니다. 그거는 현장이 다 빠꾸 맞아 나오기 때문에 판재로 다 쓰고 나서 남는 돌, 아니면 판재로 못 쓰는 돌을 경계석으로 만들어서 오는데, 이번에 이제 이거는 예전에 지금 여러 가지 현장 대부분의 이걸 하고 있고, 저희가 하고 있는 올해 현장이 신포천석이라는 돌로 저희가 현장 지원을 해요. 신포천석이라는 돌로 하는데, 요거 내용을 조금 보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돌 중에는 가장 깨끗합니다. 저희가 광산에 가서 이번에 원석도 다 보고 그 다음에 물건도 보고 체크를 해서 이거 이름도 그냥 신포천석이라는 개념으로 이름을 끌고 가면서 물건인데 품질은 기존의 현재의 경계석으로 풀려 있는 것 중에는 최고 좋아요. 붉지도 않고. 그 다음에 포천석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약간 붉은 기운이 있어요. 우리나라 이걸 포천석이라고 합니다. 이 잎돌을. 그리고 이게 없이 조밀조밀하고 하얀 걸 거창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돌들을 포천석 계열이라고 하는데 이 포천석 계열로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세팅을 했어요. 지금 현장에 맞게. 대신에 저희는 현장에 맞게 돌이 들어가지요. 여기서 까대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낱장으로 분류를 안 해요. 현장에 필요한 수량 근저리로 물건을 빠레트 단위로 출고하는 거를 굉장히 저렴하게 물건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워밍업이라서 저희가 지금 아주 많은 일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대부분의 아시는 분 하지만 국내 벌크선이라고 배 하나에다 경계석만 넣어서 성공한 게 저밖에 없어요. 전설이지요. 이 항해 전설입니다. 여기 다 쌓여있는 이 전부 다 여기 쌓여있는 이 전부의 돌만큼 이 돌을 한 배에다가 실어서 벌크라고 합니다. 한 배에다가 실어서 한 번에 몽창 와본 적이 있어요. 와, 저도 사실은 겁났었습니다. 금액만 몇 억이 드니까. 그러니까 배에다 잘못되면 다 버릴 수도 있고, 경계석은 정말 무식하게 했던 어떤 토목코리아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소비자한테 전시장도 만들어야 되고 뭐 등등 하면서 경계석을 잠깐 멈췄다가 지금 올해부터 다시 현장 지원을 합니다. 저렴하게 전원주택, 단독주택 짓던지 전원주택 짓던지 타운하우스 지으시는 분들한테 현장 지원을 좀 저렴한 모델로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보다 더 싼 데도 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신에 돌이 안 좋을 겁니다. 거의. 왜냐하면 저희가 시장 가격을 아니까. 그렇게 하고, 특히 건재상은 저희랑 안 맞아요. 건재상은 회사로 전화하셔서 나 건재상이다라고 미리 밝혀주시면은, 그리고 큰 회사들은 그냥 미리 나는 무슨 회사인데 현장이 몇 개 있어 밝히시면 저희 도매사업부로 전화를 바꿔줄 거예요. 그렇게 지원을 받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현장들 있잖아요. 각자 전국에 있는 현장들은 이런 식으로 저렴하게 물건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도움을 받으면 되고, 돌 자체는 지금 계속 설명드렸지만 신포천석이라고 합니다. 이 돌을. 그리고 형님, 경계석은요 그렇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경계석은 천상 돌 중에서 B급이라고 하면 뭐냐면 부스러지는 돌은 안 돼요. 지금 회원님들 포천석 잘못 받으면 다 녹물 나는 돌 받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왜냐하면 저는 중국에 있는 광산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천석을 잘못 받으면은 녹물이 있든지 돌이 약한 거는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녹물이 나와요, 안에서. 그런 돌은 B급도 아니에요. 그건 돌이 아니에요. 그건 경계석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얘기하는 경계석의 B급은 뭐냐면 돌은 단단한데 우라가 있어요. 검은 뭐 이런 하얀 줄이 있던지 아니면 검은 흑점이 있던지 이거를 B급이라고 합니다. 강도는 문제가 없는데 모양이 약간 뭐 문제가 있는 걸 B급이라고 하고, 저희는 대부분의 경계석 중에 그래도 저희가 가장 A급 돌을 쓰고 있는 회사고, 녹물이 나고 이러는 포천석 쓰고 그러면 또 큰일 납니다. 그래서 현장을 돌 석종을 할 때 저희가 얘기하는 신포천석이라는 단어를 저희가 쓰고 있으니까 이 돌은 문제가 없어요. 나중에 하시더라도 현장에 나갔는데 뭐 비우고 몇 해가 지나도 변색이나 탈색이나 이런 게 안 옵니다. 아무리 돌이라고 해도 그런 증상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포천석이라는 걸 했고, 흑점이나 우라, 특히 우라가 없어요. 하얀 줄 있잖아요. 경계석 쭉 시공했는데 막 하얀 줄이 몇 개 몇 개 있으면 굉장히 밉거든요. 그 하얀 줄이 없기로 유명한 돌입니다. 근데 얘기하잖아요. 개 중에 한두 개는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현장에서 감내해야 되는 문제예요. 기존에 있는 돌 중에 가장 좋다는 뜻이고, 판재 만드는 돌로 경계석을 만들어 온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참고로 여기 뭐 야드 이게 몇 회사가 있다고 경계석을 한다고 해도 전체 통틀어서 제가 하는 돌이 토목코리아에서 하는 돌이 가장 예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에서 물건이 나가면 굉장히 싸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 돌에 대한 설명 드리고, 회원님 참고로 여기 항 출고 시스템이라고 해요. 저희가 계속 많이 떠들었잖아요. 항에서 바로 현장으로 나가는 출고 시스템을 이용하면 물건을 굉장히 싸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대신에 전제 조건이 파레트로만 나가야 돼요. 참고로 이렇게 하시고 오늘 또 경계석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